망고, 덥지? 집 나오면 개고생하는 거야, 망고야. 망고, 아빠 봐봐. 망고, 망고.
망고? 응, 더워.
엄마 봤어?
음.
그래도 오늘 햇볕이 없어서 다행이야. 아빠랑 물놀이 하게 조금만 있어. 망고, 어디? 우리 망고 수영 잘하네. 어이, 우리 망고 수영하는 거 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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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망고, 시원해? 망고, 망고, 아빠 봐봐. 재밌었어? 망고. 뭐 매미 소리랑 많이 나지? 어이구.